넷플릭스의 이쿠사가미, 이거 참 흥미로운 작품입니다. 배경은 천팔백칠십 년대 일본, 한 시대의 상징이었던 사무라이가 몰락하던 격동의 시기죠. 그런데 말이죠, 이 작품은 이 거대한 역사적 비극을 깊이 파고들기보다는 아주 현대적인 서바이벌 게임의 틀을 가정하여 그러면서 아주 독특한 긴장감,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어색한 균열을 만들어내는데요. 오늘은 바로 그 지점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작품의 비극적인 역사적 배경과 너무나도 현대적인 게임 규칙, 이 두 개의 축을 살펴볼 거고요. 그리고 이 둘이 만났을 때 어떻게 부딪히는지 그 충돌 지점을 분석해 볼 겁니다. 다음으로는 왜 굳이 이런 선택을 했는지 그 뒤에 숨은 전략을 들여다보고 그로 인해 얻은 것과 잃은 것은 무엇인지 따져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근본적인 질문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이 작품이 어떻게 서로 전혀 다른 두 세계를 하나의 무대 위에 올리는지, 바로 이쿠사가미가 가진 두 얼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쿠사가미의 핵심에는 이처럼 뭐랄까 물과 기름 같은 두 개의 개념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. 한쪽에는 한 시대가 통째로 저물어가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역사적 비극이 있죠. 그런데 그 반대편에는 너무나 명확한 규칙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아주 맹정한 현대식 게임이 존재하는 겁니다. 이 역사적 배경이 정말 중요합니다. 메이지 유신. 이게 그냥 단순한 개혁이 아니었어요. 말 그대로 하루아침에 한 시대가 끝장나는 사건이었던 거죠. 어제까지 칼을 차고 거리를 누비던 지배계층이 오늘부터는 아무런 특권도 없는 그냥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. 상상이 가시나요?
그런데 이 거대하고 비극적인 역사가 갑자기 아주 단순하고 엄격한 틀 안에 갇히게 됩니다. 바로 이 게임의 법칙이죠. 규칙은 간단하고 또 잔혹합니다. 결국 이 단순 명료한 게임의 법칙이 그 거대한 역사의 무게를 가볍게 밀어내버리고 이야기의 한가운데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.
자, 이렇게 서로 너무나 다른 두 요소가 만나니까 당연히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. 여기서부터 이 작품의 아주 핵심적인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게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. 두 장르는 완전히 다른 시간 속에서 살아요. 시대극은 뚝배기처럼 천천히 감정을 끌어올리면서 묵직한 울림을 줘야 하는데, 서바이벌 게임은 라면 끓이듯 즉각적인 긴장과 빠른 속도감을 요구하거든요.
그럼 어떻게 될까요? 뻔하죠. 빠른 게 느린 걸 잡아먹게 됩니다. 서바이벌 게임의 긴박함이 역사적 비극이 가진 깊이를 압도해버리는 거죠. 우리는 캐릭터가 왜 저렇게 고통스러워하는지 깊이 공감할 틈도 없이 아, 그래서 다음 미션은 뭐지? 이걸 더 궁금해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바로 이 한마디가 나오는 겁니다. 이 이야기는 한 시대의 아픔을 다룬 상실의 시대가 아니라 잘 짜인 게임의 한 시즌처럼 느껴진다. 시청자의 관심이 캐릭터의 역사적 절망이 아니라 게임의 다음 스테이지로 향하게 된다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죠. 아니, 근데 제작진이 과연 이걸 몰랐을까요? 왜 굳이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? 그 답은 바로 전략에 있습니다. 넷플릭스가 전 세계 시청자를 사로잡기 위해 사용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 말이죠. 원작을 보면 이 의도가 더 확실해져요. 원래 이 이야기는 시대의 상처, 그 묵직한 비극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춘 이야기였거든요. 그런데 넷플릭스로 오면서 전 세계 누구나 언어와 문화의 장벽 없이 쉽게 즐길 수 있는 액션 서바이벌이라는 아주 대중적인 옷으로 갈아입은 겁니다. 사실 이건 넷플릭스가 가장 잘하는 그리고 이미 여러 번 성공시킨 흥행 공식 같은 거예요. 오징어 게임, 아리스 인 보더랜드. 딱 떠오르는 작품들이 있으시죠? 결국 이쿠사가미도 이 성공 공식의 연장선상에 있는 겁니다. 특정 시대에 깊이 있는 이야기보다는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장르의 문법을 선택한 거죠. 자, 이런 전략적인 선택은 당연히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겠죠? 빛과 그림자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
먼저 얻은 것, 이건 뭐 확실합니다. 바로 액션이죠. 정말 눈이 즐겁습니다. 마치 잘 만든 애니메이션 한 편을 실사로 보는 듯한 그런 과장됐지만 그래서 더 짜릿한 액션을 보여주는 데는 완벽하게 성공했어요.
하지만 잃은 것도 명확합니다. 바로 캐릭터의 깊이입니다. 그 화려한 액션에 가려서 인물들이 가진 절절한 사연들은 짧은 회상 장면으로 몇 번 툭툭 던져지고 말아요. 그러니 우리가 그들의 아픔에 깊이 빠져들기가 어려운 거죠. 그래서 시즌 일을 다 보고 나면 뭔가 딱 끝났다는 느낌보다는 어? 여기서 끝난다고? 하는 느낌이 더 강하게 남아요. 마치 긴 이야기의 서막, 예고편만 본 것 같은 아쉬움이랄까요?
자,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. 이 모든 이야기를 거쳐서 이쿠사가미가 결국 우리에게 던지지 못한 질문은 무엇인가? 그리고 시즌이가 풀어야 할 숙제는 과연 무엇일까요?
작품을 보면 사무라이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걸 그저 지켜보는 새로운 지배계급이 등장하잖아요. 사실 이게 엄청난 상징이 될 수 있거든요. 구시대가 스스로 무너지는 걸 신시대가 관람하는 그런 잔혹한 계급 교체의 은유 말이에요. 근데 아쉽게도 딱 거기까지 더 깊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결국 이 작품이 끝까지 대답해주지 않는, 어쩌면 의도적으로 피해가는 것처럼 보이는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. 도대체 사무라이라는 존재는 왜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만 했는가? 그래서 이쿠사가미는 지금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셈입니다. 만약 시즌이가 이 장르 사이의 균열을 멋지게 메우고 잃어버렸던 시대의 무게감을 되찾는다면 그때는 이 작품이 그냥 재미있는 장르물을 넘어서 한 시대를 날카롭게 파고드는 정말 멋진 이야기로 기억될 수 있을 겁니다.